아, 내 가방. 아, 아, 내 가방 오늘 꽝이다, 이거 느낌이.
아이! 어? 저 배스 아니라 저기, 저기 있구나. 제발, 제발, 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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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그럴 리는 없겠지만. 잘 도는데, 블레이드는. 음. <laughs> 문제는, 아유, 뭐.
모자 천 원만 써.
네.
여기 현금 없어요, 현금?
냈어.
예?
냈다고, 냈다고.
아, 모, 모자, 모자, 모자.
칠천 원.
칠천 원 내고 루어 낚시하겠네요.
음, 음.
저 저쪽에서 입질 한번 받았어요.
그래? 절로 가자, 그러면. 어차피 돈 냈으니까 당당히 가자, 이제. 씨.
바닥 엄청 하고
응. 이거 민어까지 꺼내 들었는데, 지금, 씨.
한 번 돌려보면 안 될 것 같은데.
응. 민어 좋지?
이거 뭡니까, 이거?
라팔라.
아, 라팔라파.
응, 뭐 만 얼마짜리야? <laughs> 야. 그냥 감기만 되나? 민어 액션 줘야 되는 거야? 이렇게, 이렇게 액션 줘야 되는 거지. 가면서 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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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응. 스테이 주고, 스테이 줄 때 문다고 하던데.
네.
배스나 블루길을 잡으면 절대 다시 놓아주지 마세요.
어, 사실 듣는 사람 없음.
외로중 수고함도 있네.
네, 듣는 사람 없음.
저쪽에도 주차할 때 넓구나, 여기.
네, 딱 갖고 들어갔어, 무슨.
응. 아씨. 바닥이 그러구나. 저쪽에 있는 이, 입질 받은 것 같아.
바닥이 돌이가 좋아요.
여기는? 아, 여기 틀린, 틀린가 보구나. 저기랑.
저도 돌이 없네.
저희들 둘이 계속, 둘이 잡던데.
야, 여기 오니까 뭐 새로운 뭐 사람들이 있지.
네?
아, 여기쯤 오니까 배스한 사람들이 저기까지 저기도 있네.
아, 갈만한가 보다.
정하시고 간 거야? 아, 섬지역?
내가 마음에 들어?
응?
이거 빨리 보내주세요.
어, 아니, 포인트는 좋, 좋지 않냐?
네. 입질, 입질만. 하도 사람들이 지저대니까 스트레스가 심해가지고.
응. 바닥 되게 좋은데? 와, 바닥은 예술이다.
딴 데 있어요, 지금? 갈 데야 완전. 진짜?
어, 바닥은 되게 좋다. 와, 요 앞에는. 얘 했던 자리, 저기. 멀리서 물더라고.
아, 약해가지고 못 들어가네.
아, 바닥이 전부 다, 있지. 아, 야, 바닥이 전부 다 그거다, 여기. 와, 장애물. 아.
어? 계산 이상하 싶으면 이 정도는 네가 알아서 해야지 했더니만은 그 박센 사장이 검천이 사인까지 다 했대.
네.
야, 조심해. 쑥 깊어질 것 같은데, 여기?
네?
천천히 깊어지는 게 아니고, 쑥 깊어질 것 같아. 조심히.
네, 그러겠습니다. 근데 이렇게 고기가 나올 수가 없다.
쑥 들어가. 와, 쑥, 야, 쑥쑥 들어간다.
네.
이거 봐, 땅, 땅이 쑥쑥 들어가.
어, 요, 어, 저, 저까지 갈 수 있네? 여기까지. 여기까지 갈 수 있다고. 흙이. 흙이 보인다는 얘기는, 오! 야, 쑥쑥 들어간다. 오. 여기까지 갈 수 있어, 걸어.
이쪽 라인 밟 사람들이 밟았던데 밟.
어. 음. 여기가 있을 것 같아요, 왠지. 아, 최저 갖고 올걸. 아, 뭘 또 걸리냐, 바닥은. 와, 바닥이 뭐 다 걸리네, 이제. 어? 이게 뭐야? 어, 잡았어! 뭐야? 어? 이거 뭐야, 배스야? 붕어, 이거, 야, 야, 컨텐츠다, 컨텐츠, 잠깐. 컨텐츠다. 야.
교통, 교통사고 났는데요, 그냥?
어? 잠깐, 잠깐만.
교통사고, 교통사고. 상호야, 잡았어!
붕어? 잠깐, 야, 어떻게 잡았어, 이걸?
아니, 아니, 그냥 당겼죠.
잠깐만. 입질을 했어? <laughs>
아니, 이게, 이게 수초 걸린 것 같아가지고 끌어당겼죠.
응, 아. 이게 뭐야, 배 관통한 거야?
예, 네, 그러니까 완전 교통사고 심각한.
야, 배를 관통했다.
진짜 집게 있어요, 저 집게.
어떻게 관통하지, 이게?
그러니까
와, 배떼지 관통했어.
못 빼, 빼실 수 있다. 어우, 씨, 내가, 내가 더 아프다.
어, 할 수 있어.
오,
어.
오, 좋다.
아, 어, 뭐야? 아, 어, 뭐야? 아, 어, 뭐야?
헐.
헐. 이게 왜 부러져? 아, 야, 이게 왜 부러지냐?
이게 부딪힌 거예요?
아니, 부딪힐 수가 없지. 야, 와, 이 낚싯대 이거. 이거 두 번이나 수리받은 건데, 어? 아, 어.
준비하는 거예요?
이거, 아. 어? 쑥쑥 빠진다. 와, 진짜 어이없다. 다이와, 안, 아, 다이와 이제 안 써. 야, 어이없다, 이거. 야, 밑걸림 생겨서 한 번 뚝 당겼다고 부러지는 게 있어. 아. 와, 질련 최악이다, 최악.
근데 왜 까먹었어?
몰라! 어. 아니, 밑걸림 생겨서 한 번 뚝 챘는데 뚝 부러진다?
시계 아닌가 그거?
어, 나 얘랑 인연이 없나봐. 이거 두 번이나 교-, 수리했잖아.
어허.
아, 던져볼까? 아, 이 느낌이 이상한데, 이거. 아, 좋아, 좋아. 어우, 좋아, 좋아, 좋아. 좋네. 아, 탄성 있잖아, 이거. 뻣뻣하지가 않잖아. 탄성이 있고, 이게 훨씬 더 감도가 좋아.
야, 대리 달아줘. 나
아, 낚시
<laughs>
이제 길이야.
이거 봐.
블레이존.
어.
응.
아직 좋아.
한 시즌당 천 마리 이상 잡아야 줄 티셔츠라고 할까?
응. <laughs> 정말이?
한 마리 잡고.
그치. 저쪽, 저쪽이나 저쪽.
위로 좀 올라갔지.
올라가, 여기.
이쪽으로 가야 되는 거 아니야?
어, 이쪽은 아닌 것 같아.
어, 이쪽으로 가야 돼.
응.
가시죠.
아이씨, 뭐야. 스몰나무.
Wood and clay will wash away, wash away, wash away. Wood and clay will wash away, my fair lady. Build it up with iron and steel, iron and steel, iron and steel. Build it up with iron and steel, my fair lady.
컨텐츠가 없을 것 같습니다.
아이씨, 야, 발에 땀나, 발에 땀나. 어.
아까 그 마지막 처음 했던데 그거는 철수해야 될 것 같습니다.
어.
사람들 말이 맞는 것 같습니다.
응.
새벽 시간대가 피딩이 제일 활발하고 그 이후에 힘들다고 하는 거 보니까.
응. 여기 바닥이 보이는데, 바닥이 보이네. 어? 어, 진짜? 오!
역시 배신하지 않았어.
아, 이 수철지 역시 살아있네. 뭐로 잡은 거야? 스베? 오, 야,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야, 역시 살아있네. 역시 수철지 살아있네. 야, 스베로. 야, 야, 드디어.
컨텐츠 완성.
드디어 컨텐츠 완성했다.
오, 배스 왼쪽 개빡 돌았어 이거.
잠깐만. <laughs> 지금 나도 잡아야겠다. 잠깐만. 찍을게. 하나, 둘. 야, 나도 잡아야겠다. 지금 나온다. 있다, 있다.
아,
애들 있는 거 확인했어, 지금. 역시 이 퍼센트. 야, 역시. 아, 나도 한 마리 잡고 싶어. 또 왔어? 아, 나 씨, 저 자리 다 몰려있네? 야, 저 자리 몰려있는 거 아니야? 일로 와봐. 아,
걔 아니야? 걔 아니야?
아니, 저 자리 몰려, 나, 나, 나 스베로 바꿔야겠다. 일로 와. 스베로 바꿔야겠다. 나도 사진 찍. 야, 스베, 스베가 답이다. 자, 하나, 둘. 야, 스베가 답이네.
나도 세 배거든?
아까 찍고 천천히, 천천히 건져. 내 차례 너무 달라서 것 같아.
어? 아이씨, 내, 뭐야. 내가 그거 열심히 던졌던 데인데. 아, 나 희한하네, 이거. 오늘. 야, 니 spinnerbait 뭐 발라놨냐? 어?
뭐 하려고.
<laughs> 야. 아니, 진짜 희한하네. 아, 진짜 내 거는 안, 안 쳐물고 니 거만 쳐물어. 잠깐만. 아, 진짜 은색으로 바꿔야 되나? 은색으로 해야 되나? 은색이 아니고. 잠깐만. 하나, 둘. 아니, 은색으로 가야 되나? 아이씨. 어? 아, 나 진짜 할만하야, 진짜. <laughs> 아, 나 진짜. 야. 어이, 오. 어? 저기 있다, 저기. 저기, 저기, 저기 있다. 오. 대박인데, 오늘? 야, 오늘 나, 나 기다려. 은색 바꿀 거야. 야.
버린다, 버림받은 자식들이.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형, 이게 배스예요, 이게.
어. 하나, 둘. 야, 갑자기 spinnerbait 터진대, 지금. 아, 아, 짜증나네. 아, 이장우.
쌍메이드.
<laughs>
아니, 던지셔도 됩니다. 다섯 마리 잡았나?
내 말이.
마리.
어. 네. 내가 볼 때 더 나올 것 같은데. 지금 꼬라지로 봐서는. 어, 봐라. 어. 씨. 어. 어, <laughs> 진짜. 어. 어.
어.